안녕하세요. 국민연금공단 재직 중인 서른여섯 살 김경복이라고 합니다. 이번 AFPK 시험에서는 전체 오 등으로 합격하게 되었고, 전공은 영문과로 관련이 없는 과지만 업무가 관련성이 있어서 조금 더 쉽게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현재 맡고 있는 업무는 행복노후준비센터에서 가입자분들의 연금 제도와 관련된 안내라던가 연금을 얼마나 받을지에 관련된 전반적인 노후 준비에 대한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시험 전날까지 공부를 하다가 잤는데요. 시험 전에는 조금 일찍 잤고, 그 시험 시간이 오후라서 컨디션 관리가 필요할 것 같아서 대신 일찍 일어나서 근처 카페에서 공부를 하다가 시험장으로 들어가는 분들이 많다고 해서 근처 카페에서 공부하다가 시험장에 들어갔고, 그리고 합격 발표 당일에는 업무가 조금 많이 바빠서 높은 점수로 합격한 거는 나중에 알게 됐습니다. 사실 그거는 그냥 합격했으니까 됐다였는데 환급을 세 배로 받게 된 게 조금 많이 기뻤습니다. 공부를 급하게 결제를 하고 추석 연휴 전에 교재가 와야 돼서 고객센터 통해서 따로 부탁도 드렸고, 그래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었는데 친구가 타로점을 봐주더니 너 떨어진대 라고 해서 어, 그래서 더 열심히 공부를 하게 됐던 것 같고, 직장 병행이기 때문에 평일 퇴근하고는 최소 두 시간, 그리고 주말에는 약속을 잡지 않고 여섯 시간, 여섯 시간씩 지치면은 조금 쉬는 텀을 두고 계속 계속 했던 것이 고득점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친한 동료가 땄다고 하니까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왜냐하면 그 친구도 직장에다가 육아 병행 중이라서 삼 개월 만에 붙었다고 해서 어, 그러면 나도 세 달 만에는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AFPK 시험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그 회사분들이 따고 있거나 아니면은 따지는 않아도 그게 무슨 자격증이다라고 알고 있는 자격증이기도 해서 조금 더 접근성이 다른 자격증에 비해 쉬웠고, 그리고 공적연금과 관련된 과목도 있어서 유관성도 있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업무를 할 때도 그 상담을 할 때 이분이 어떤 점에서 이런 점들을 걱정하는지 이해할 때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업체에서 작성한 후기는 전부 다 걸렀고, 그 수강료가 합리적이기도 하고 블로그에서 후기를 몇 개 보고 어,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결정하게 됐어요. 첫 번째는 홍영진 교수님 강의가 어, 너무 재밌어서 정말 재밌게 들었고, 어, 중국 성조처럼 넣어서 고성객공, 전능비근 이렇게 설명해 주시는 부분이나
자, 우리 윤리 원칙이 여덟 가지가 있는데요. 어, 여덟 가지 많죠. 그죠? 앞 글자를 따면 고성객공 전능비근. 어, 뭔가 무협지에서 뭔가 <laughs> 무협 비법 같지 않나요? 그죠?
아니면 충고진자갱, 정말 뜻도 없는 말, 줄임말들을 외우라고 알려주시는데 그게 또 잘 외워져서 그 과목은 실제로 점수가 공부한 거에 비해서도 많이 잘 나왔어요. 그래서 잘 선택했다고 생각합니다. 세금 파트 같은 경우에는 다른 분들 하시는 말씀을 들어보면은 과락만 피하자라는 과목인 것 같아요. 그런 점들을 김인혜 교수님도 잘 알고 계신 것 같고, 그래서 기본 강의 자체에 그 전 과목을 복습할 수 있게 넣어주시고, 그리고 기본서를 안 봐도 될 만큼 강의 노트에 거의 모든 걸 넣어주셔서 그게 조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고, 실제로 줄임말도 많이 가르쳐 주시거든요. 종합소득세 문제 풀 때 정말 유용하게 활용했습니다. 그리고 투자 파트에서도 문제가 빈출 범위가 높은 순서대로 그 오십 가지 항목들을 정리를 해주시는데, 오십 가지를 공부하고 나머지 과목을 공부하는데 절약한 시간을 써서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아, 그리고 강의 노트나 기본 강의만 보다 보면은 내가 혹시 뭔가를 놓치지 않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그런 불안감이 생기는데, 그 핵심 요약 문제집은 정말 모든 개념을 다 담아놓은 것처럼 너무 두꺼워서 그 부분을 전부 다 풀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자신감도 들고 안도감도 함께 드는 것 같아요. 저도 다른 분들처럼 세금이 가장 어려웠고 모듈 투, 투부터 회독을 먼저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외워야 될 숫자가 상대적으로 많아서 강의 노트 한 삼 회독 이상은 하는 걸 추천드리고, 문제집도 꼭 그 한 번 푼 문제도 다시 한번 오답 정리와 함께 이 회독은 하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게 여유가 있을 때는 선생님 이 교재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기본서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게시판에 올려서 답변받을 여유가 있었는데 그 뒤에는 여유가 없다 보니까 AFPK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한 오픈 채팅방 같은 게 있어서 토마토패스 들으시는 분이 되게 친절하게 잘 알려주셨는데 그분도 아마 고득점으로 합격하시지 않았을까 생각해요.
음, 합격하셨는데도
아니요, 같이 공부하시는 분이셨고 그 뒤로 합격하고 바로 나가셨어요. 네. 처음에도 말씀드렸는데 오후 시험이기 때문에 전날 밤새 하는 거는 좋지 않은 것 같고 대신 일찍 일어나서 인근 카페나 뭐 스터디 카페에서 공부를 하시다가 들어가시는 게 컨디션 관리에 도움이 될 것 같고 시험 시간 자체가 길기도 하니까 간단한 식사를 하고 가거나 아니면은 간식 같은 거를 챙겨가서 배고플 땐 드시고 일 교시가 조금 저는 시간이 많이 남는 편이었어서 그걸 시험지를 빨리 제출하시고 화장실을 갔다 온다거나 이 교시 과목을 공부하시는 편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화장실도 좀 많이 붐빈다고 들어서요.
일 교시 혹시 얼마나 빨리 푸셨는지?
한 1시간 정도 남았어요. 전체적인 개념 혹시 놓치는 거 없나 기본서를 계속 읽어봤어요. 그리고 홍영진 교수님께서 윤리 문제는 특히 휘발성이 강하니까 앞에 줄임말들을 시험지에 먼저 적어놓고 십육 번부터 이십 번까지 풀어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실제로 그렇게 했고 그래서 점수가 조금 잘 나왔던 것 같습니다. 어, 힘든 시기에 자격증을 공부하시느라 고생이 많습니다. 다만 에이에프피케이는 그렇다면 좋겠지만 합격한다고 해서 승진, 뭐 취업이 보장되는 자격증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 개월 만에 합격했고 다른 합격 후기를 보면은 이 개월 만에 합격한다 라는 후기가 정말 많은데 그런 걸 보지 마시고 충분한 시간을 두고 삼 개월 정도 여유를 두고 준비하시는 게 저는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모두 승진과 취업에 좋은 결과가 있길 바랍니다. 정말 멋지다. 정말 후련해.
어, 실생활 도움. 재미있는 쌤. 정말 최고다.
그리고.
<laughs> 여러분도 토마토패스와 함께라면 AFPK 고득점 합격할 수 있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